아, 안녕. 오늘 갈 기업은 아시다시피 김정문알로에입니다.
이른바 Z세대한테 좀 다가갈 수 있는 획기적인 아이디어.
크크롱 이런 거를 같이 하지 않습니까? 아, 이번 캐릭터 너무 좋았거든요. 좀 더 혁신적으로 해서 뭐 갈아만든 크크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갈아 만든 크크롱은 무슨 소리야?
<laughs>
세훈님을 마지막으로 어필하실 한마디.
우리 저 달나라로 가자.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기 위해서 저 달나라에 가는 순간까지. 달나라에 가신 분들도 얼마나 뜨겁겠어요. 이 큐어크림 발라야 됩니다.
달나라 얘기가 너무 황당하지 않나라는 느낌이어서 결과를 말씀드리면 이세훈님을 모시고 달나라로 이세훈님을 모시고 달나라로 가기로 했습니다.
오! 오! 오, 감사합니다.
합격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대로 문 열고 달나라로 가라로 알아들을 뻔했습니다.
네, 그렇게 될 수도 있었지만 너무 잘해주셨기 때문에 한번 같이 달나라로 가는 마케팅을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따가 첫 업무로 같이 아이디어 회의 같이 한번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진짜 미쳤다. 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게 딱 봐도 직접 다 만드신 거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세훈님 이쪽으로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제대로 퍼오셨네요.
<laughs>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겠다.
저희 회사 최고의 복지인 것 같아요.
좀 이렇게 회사에서 이사 달고 하잖아요.
네네네.
점심 때 밖으로 나가잖아요. 다 사야 돼.
아, 맞아요.
그거 없어서 너무 좋아.
<laughs> 보통 식사 시간에 이렇게 식사하시고 뭐 하세요?
나 웨이팅 시간 없고 나가서 걷는 시간 없고 하니까 밥 먹고 나서 시간이 되게 많이 남아요. 그냥 커피 마시거나 쉬거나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와, 정 과장 그런 줄 몰랐네. 나는 오후 업무 준비하거든요. 그 시간에.
이사님 커피 제가 사다 드리잖아요. <laughs>
말이 좀 돌아가는데 진짜 맛있어요. 정말로 농담이 아니고.
솔직히 저희 와이프가 만든 거보다. 네, 됐습니다. 여기까지.
이사님 때 많이 들으셨을 텐데 화장품 회사 다닌다고 했을 때 옛날엔 또 남자가 약간 이러잖아요. 그런 오해 같은 게 있으실까요?
이 친구를 뽑고자 면접을 볼 때 제가 가장 걱정했던 부분이에요.
네네.
화장품 회사 다니는 사람처럼 안 보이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멀끔하신데.
이사님이 좀 외모로 승부하시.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걸 이사까지 됐는데
아, 미중년.
이사님은 얼굴 다 하셔가지고 뭐 신제품 보고 드릴 때도 그냥 이렇게 얼굴로. <laughs>
예전에는 외모로 승부가 됐는데 노화가 오면서 힘들더라고.
아.
정신 차리고 <laughs> 정신 차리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이사님, 요거 이것도 알로에예요? 처음에 제주도 농장을 할 때 심었던 알로에.
다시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뭐를 만든 한 게 알로에가 전 세계적으로 640종 있어요.
왜 그렇게 많아요?
그 중에 460종이 저희 제주도 농장에서 키워지고 있어요.
정말 많구나.
돈 되는 거는 없어. 돈 되는 거는 알로에 베라라는 것밖에 없어요.
아, 알로에 베라는 알고 있죠?
돈은 안 되나 알로에 종가로서의 자부심 때문에 육종 사업을 계속 하고 있는 거고.
자부심 있죠? 약간 좀 건강한 알로에가 이렇게 뭐 멋진 유산이 될 때까지 열심히 일하자 이런 느낌으로 두신 줄 알았어요.
이런 생각 좋아.
아우, 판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희 오후에는 첫 업무로 아이디어 회의를 좀 같이 해볼까 해요. 저희가 여름에 이제 페스티벌도 되게 참가도 하고 팝업 스토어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너무 잘 됐어요. 그래서 겨울에 저희 지금 주력하고 있는 제품들이 이제 이 2X 크림 그리고 이 soothing 젤, 요 메인 제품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요 두 가지 제품을 가지고 겨울에도 좀 재밌는 팝업 스토어 같은 거 운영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좀 오늘 회의 같이 해볼게요. 일단은 저희 2X 크림은 melting balm 타입이에요. 일반적인 크림하고 좀 다릅니다. 조금 묵직하실 수 있어요. 이게 근데 여기다가 soothing 젤을 이렇게 섞어서 바르면 훨씬 촉촉하고 보습감도 되게 오래가고 무겁지가 않고 답답하지가 않아요.
아, 같이 발라요? 오, 신기하다.
네, 그래서 요 팁들을 저희가 많이 요즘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네, 구매는 많이 하셨는데 처음 보는 타입에 익숙하지 않은 크림이다 보니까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모르시더라고요.
그런 거를, 네네.
올해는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자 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아, 좋은 것 같아요.
네,
soothing 젤을 같이 바르는 거 처음 알았네요.
저희 회사 분들은 아는 꿀팁입니다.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바르기도 좋지만 어쨌든 두 개 같이 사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laughs> 저희 마케팅 전략.
네.
그래서 저희가 세트 상품으로 이렇게 구성도 해놨습니다.
진짜 근데 이게 큐어는 큐어인데 어떻게 이걸 리얼 오일이라고 읽는 거예요?
네. 리알로에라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리얼과 알로에를 합쳐서 리얼 알로에.
아, 리얼 알로에구나.
네, 그래서 진짜 알로에가 들어가 있다.
네네네.
최근에 soothing 젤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보통은 외국산 파우더 알로에를 많이 쓰거든요.
많죠. 진짜요?
근데 저희는 제주에서 직접 재배한 알로에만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의미를 담았어요.
팝업 스토어를 열면 어떤 컨셉으로 하면 좋을지.
페스티벌 같은 건 당연히 들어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가을에 그린 민트 페스티벌이라고 있어요. 10월에 하는데 올림픽 공원에서 하는데 되게 좋아요. 그런데 가보시면 알겠지만 뛰는 게 아니라 앉아있고 이렇게 누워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알로에 같이 생긴 이런 어떤 게 뭐 이렇게 의자를 좀 만들 수도 있고 쿠션을 만들 수도 있고 알로에 자체를 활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오. 의자 좋네요.
그쵸 그쵸. 그리고 이런 걸 경험하는 것만으로 충분히 추억이 되지 않을까?
네네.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애기가 있거든요. 애기들이 슬라임 갖고 노는 거 솔직히 전 너무 싫어요. 그거 냄새나고 내 애 손에 닿았을 때 기분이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안 사주고 있어요. 큰 몰이나 이런 데서 행사 같은 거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서 아이들을 슬라임 대신 생알로에를 갖고 놀게 해주는 거예요.
촉감놀이.
오, 촉감놀이를 해주면 가족에 대한 어떤 마케팅이 딱 되는.
네.
저희 실제로 농장에 알로에 따기 체험 이런 게 있거든요.
알로에 따기 체험이요?
네, 알로에 수확하기 체험, 알로에 만져보기, 먹어볼 수도 있고 그런 체험이 있어요.
네. 오, 진짜요? 네.
그런 것도 좀 많이 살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쵸, 그쵸. 이 투어를 1일짜리를 짜가지고 온 가족이 다 같이 가는 거죠.
좀 정리한 게 나온 것 같은 게, 그럼 온 가족이 체험하면서 사실 가족의 어떤 끈끈한 사랑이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겨울에 따뜻함을 줄 수 있는 가족이라는 키워드로 컨셉을 잡고 네, 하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그죠.
약간 팝업 스토어 이름을 정해주신다면 혹시 아이디어 있으실까요?
리얼.
<laughs> 그거밖에 없나요?
<laughs> 가을이니까 가을. 가을이 뭡니까? 추가 있고, 그죠? 추수의 계절이고.
가을도 영어로 하면 fall F고 family도 F니까 뭔가
아니면은 패밀리랑 리얼이니까 familiar 어때요?
familiar.
아, 어?
Familiar.
네, 리얼 알로에처럼 familiar.
오.
Familiar. 너무 좋은 것 같아요.
Familiar 좋은데? Familiar 같이 이렇게 친숙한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패밀리 리얼.
네.
우리 진짜 가족이야. 가족들이 딱 이렇게 이어지는 시간 갖고 가족이 아닌 사람들이 가족이 되기도 하고 함께 모여서.
오, 좋네요. Familiar 좀 괜찮은데요?
Familiar.
지금 현재 DDP에서 팝업을 하고 있거든요. 비더비라는 공간이 있어요. 저희 브랜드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한 뷰티 브랜드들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래서 자신한테 맞는 제품을 추천해주기도 하는 그런 공간들도 있고요. 저희 같이 단독으로 뭔가 이종 콜라보를 하는 브랜드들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아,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뷰티 체험 공간이고 뷰티로 다 채워진 그런 곳이네요.
네네. 팝업 스토어를 기획하는 단계와 그 실제 실행하는 단계가 굉장히 괴리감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회의 나눴던 이 공간들이 어떻게 기획되면 좋을지 실제로 한번 팝업 스토어 체험하고 가보시죠.
DDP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To the moon!
To the moon!
<laughs>
오, 여기구나.
크크롱과 함께하는 김정문알로에 팝업 스토어입니다. 네.
진짜 다 크크롱 색깔이네요.
김정문알로에 색깔인데 크크롱이 온 거죠.
그렇죠, 그렇죠. 진짜 크크롱이 김정문 따라간 거죠.
네, 저희 1일 매니저 체험을 하셔야 되니까 먼저 매니저 옷부터 갈아입고 오시죠.
오, 유니폼 너무 좋다.
네, 하나, 둘, 셋.
네.
뿅.
뿅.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약간 좀
네, 약간 에버랜드 느낌인데 저희는 큐어랜드입니다.
반갑습니다. 큐어랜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큐어랜드입니다. 처음 오셨어요?
네.
저희 지금 인스타그램이나 카카오톡 풀친 추가하시면은 이용하실 수 있는 티켓이랑 샘플 드리고 있거든요. 추가하자고 하면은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저희 지금 선크림 2종 하고요. 저기서 게임하실 수 있는 티켓하고 온라인 할인 쿠폰 있거든요. 네, 같이 챙겨드릴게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시면 제가 체험 좀 도와드릴까요?
네, 네네, 좋아요.
이쪽으로 하시죠. 혹시 좀 이렇게 찾으시는 물건 같은 거 있어요? 화장품?
크림이나 그 패드 종류 보고 싶어요.
패드 종류? 아, 예.
저도 패드를 다 써가지고 지금 패드 제품 네, 찾고 있었어요.
아, 확실히. 크림 같은 거를 일단 보여드리면은 저희가 큐어 크림이 여기 좀 있는데 여름에 화한 느낌 이런 거를 좀 잠재워주는 게 있어가지고요. 보통 이걸 많이 바르시는데 손등에 이렇게 좀 많이 바르시잖아요. 그냥 바르면은 쿨링감이 있어서 좋긴 한데 이게 뻑뻑해서 잘 안 발리는 게 있어요.
아,
이게 리알로에 큐어 여기 soothing 크림이 있어요. 그래서 soothing 크림을 같이 발라주시고 이렇게 좀 비벼주시면은 되게 잘 발리죠.
네, 잘 발려요.
오,
오, 냄새 좋다.
그니까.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약간 좀 패드 쪽을 좀 보여드리면은 이거 잘 뜯으면 이렇게 두 개로 뜯어집니다.
오.
그래가지고 잘 뜯어야 돼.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쭉 잘 뜯어져요. 이렇게 얼굴에 붙일 수도 있고.
아.
발라보니까 어떠세요?
되게 시원해요. 촉촉하고.
요 두 가지를 동시에 발라주면은 좀 이렇게 환절기에 이게 피부가 좀 촉촉하게 유지가 될 수 있고요. 특히 아까 보여드린 거 요거, 아, 너무 모양이 이렇게 됐나? <laughs> 혹시 이런 알로에 제품 좀 평소에 써보셨나요?
네, 되게 좋아해요. 그 피부에 열감이 좀 많아가지고 알로에가 열감 내리는 게 좋아서 좀 많이 쓰고 있어요.
아, 약간 평소에 화나는 일이 많구나.
<laughs>
카카오톡 풀친 같은 걸 팝업에서 하잖아요.
네.
그럼 친구를 신청했어.
네.
그래서 보여주고 선물을 받았어. 보통 며칠 정도 뒤에 취소하시나요?
사실 받고 바로 취소하긴 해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3일 정도 놔둬주세요. 왜냐면 제가 <laughs> 며칠 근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 3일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체험하러 오셨나요?
네.
네. 우리 고객님 되게 팝업스토어 많이 와보셨나 보다, 그죠?
네, 좋아합니다. 성수 쪽에 가는 거 좋아하고 DDP도 가끔씩 옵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의 OOTD가 굉장히 뭐랄까 크크롱에 가깝고 알로에 가까운데
제가 원래 초록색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입은 건데
원래 Born to be green이구나. 네네.
가다가 딱 크롱이 윙크를 하고 있길래 지나칠 수 없어서 또 들어왔습니다.
아, 저 친구 또 굉장히 매혹적이잖아요.
네.
요 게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천일 알로에 게임이에요.
알로에한테 필요한 게 햇빛이랑 물주기인데 번갈아서 열심히 쳐서 1000일이 딱 된다. 그러면 이제 빵빠레가 울리는 거죠. 혼자 오셨으니까 재밌게 내기를 해보려고 해요. 원래 이거를 성공을 하시면 한 번 뽑을 기회를 드리거든요. 그래.
저 크롱 파우치.
아, 난리 났어요. 이거는 못 구해. 직원분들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뽑을 거 두 번 뽑을 기회를 드릴게요.
좋습니다.
실패를 한다. 실패하면은 저 포토 이거 사진 찍으실 거죠?
네, 저거 찍고 싶었어요.
제가 back hug에서 같이 찍어드릴게요.
Back hug는 좀 그렇고. <laughs>
아, 그 정도 해야 또 이제 열심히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오, 대박! 이런 거 된 적이 없는데?
좀 잘하시네요.
아. 자, 시작! 오!
오.
와, 미쳤다. 진짜 잘한다.
근데 그럼 저희 둘 다 성공했는데 어떡해요?
두 개 다 하면 되죠, 뭐. 저거 두 번 뽑고 back hug 사진 찍고.
좋습니다.
<laughs> 첫 번째 거 뽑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피토그린 앰플 마스크 뽑으셨고요. 파우치가 나올 것인가? 안 보여, 글자가.
오!
이거 약간 느낌이 좋은데?
파우치 같은데요?
파우치 같은데. 오, 진짜!
오! 진짜 파우치요?
진짜 파우치야! 대박, 대박! 진짜 리얼! 진짜 찐이야! 와! 직원도 못 구하는 파우치. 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와보셨는데 소감이 좀 어떠세요?
제가 원래 성수 쪽을 많이 다니는데 성수는 지금 또 여름이잖아요.
아,
너무 더워요.
그렇지. 맞아, 맞아. 예.
그리고 팝업이 군데군데 떨어져 있어가지고. 근데 여긴 또 신기한 게 지하철 내려서 좀 바로 좀만 걸어오니까 있더라고요.
오, 코앞이에요. 진짜 가까워.
그래서 좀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우리 좋은 추억 같이 많이 나눠 가졌는데 앞으로도 김정문알로에 또 친구들한테 많이 홍보 부탁드려요.
네.
그래, 그러면 이제 찍으러 가자, 얘기야. Let's go.
키가 진짜 크시네요.
아, 너무 크죠? 자, 자, 어우, 편안하게. 자, 5초. 자, 스마일. 아, 너무 잘 나왔는데?
바로 나오네요.
오, 진짜 빠르다. 야, 괜찮은데?
화질도 좋은데요? 괜찮은데?
크크롱 안녕. 아, 크크롱 같지 않았나요? 팝업 스토어가 재밌다. 요즘에 그 사람들이 왜 가는지 알 것 같아요. 일단 너무 재밌었고, 특히 브랜드를 몰랐던 분들이 크크롱을 보고 들어와서 어? 브랜드가 있었네라는 걸 아는 기회를 주는 게 좋았던 것 같고, 지금 보실 때쯤에는 이게 없을 수 있는데 아마 10월 달쯤에는 제가 아까 얘기했던 패밀리얼 그 팝업 스토어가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추억을 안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 크크롱. 다음에 또 봐, 김정문알로에. 제발.